안녕하세요. 강화 16대 원주민 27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. 오늘은 쌈직한 농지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내가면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은 강화대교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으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바닷가 동네가 되겠습니다. 아주 넓은 평야가 있는데요. 여기가 화전벌판이라고 화전면하고 내가면 일부를 포함해서 강화에서 제일 넓은 평야가 되겠습니다. 김포평야라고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웠는데 김포평야는 간곳 없고 이렇게 강화평야가 널따랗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가을이 돼서 더욱 보기가 좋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요 해안가에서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한 1000여 평 되는 토지고요. 주인께서 좀 싸게 파신다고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보게 됐습니다. 이렇게 평야가 아름다운데 이제 몇 날 안 있으면 콤바인이 이렇게 좀 먹듯이 먹어 들어가서 이제 황량한 벌판으로 남을 것을 생각하면은 좋은 계절임에도 불구하고 섭섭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 강화의 서쪽 바다인데 이렇게 동쪽 바다, 남쪽 바다는 좀 푸르게 나오네요. 그리고 앞에 보이는 산은 어디냐면은 석모도입니다. 석모도의 상주산이라고 해명산 끝자락에 반대편에 있는 산이 되겠고요. 오른쪽에 있는 산은 교동면산입니다. 화개산이라고 거기 모노레일 타는 거 해놓으셨죠. 그리고 그 밑에 화개정원이라고도 정원도 만들어 놔갖고 관광객들 이래저래 쉼터를 마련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<clears throat> 교동대교도 흐릿하지만 보이고요. 그리고 교동대교 따라서 옆에 커다란 산이 있는데 오른쪽 산이 별립산입니다. 강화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으로서 한 400m 정도 되는데 등산할 때 산을 보고 등산해서 보기 좋고요. 이렇게 <laughs> 넓은 벌판이 있습니다. 근데 가운데 이렇게 망월리라고 몇몇 벌판 가운데 관리지역을 만들어갖고 마을을 만들어서 이렇게 농사꾼들이 많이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널따란 벌판, 평화로운 <laughs> 벌판, 오셔서 농사하시면서 농막 하나 놓고 또 갯벌에 나가서 멍도 때리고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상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